저희가 추진하고 있는 대학의 기존 운영 체제를 성인학습자들, 재직자들을 친화적으로 바꾸는 그런 일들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대학 관계자들, 그리고 교수님들, 학장님들이 겪고 계신 어려움들을 직접 알아야 그것들을 반영을 해서 제도나 규제 개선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기존의 대학들이 안 해보던 일들, 새로운 방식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교육과정을 운영을 하고 다른 대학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보면서 공유를 하다 보면은 대학들이 발전할 수 있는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런 대학 간의 네트워크 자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학교 입장으로 조금만 이야기해 주시면.
저희가 이제 가장 어려웠던 건 뭐냐면 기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연령대는 30세부터 80세도 있습니다. 그걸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인정을 해주느냐.
지금 저희 23개 대학의 입장이 이제 대학마다 조금씩 틀려요.
알고 있기 때문에 요 요소들을 도입을 하는 거고요. 그래야 부속사업 규모를 더 키워서 대학에서 조금 더 다양한 것들을 시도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될 거기 때문에요. 또 올해 조금 더 중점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 내용은요, 선행학습 인정제라고 하는데요. 4년 동안에 학위를 취득하기 위해서 48개월 이런 시간을 내는 게 학습자들 입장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에 조금 이수를 한 경험들을 축적해서 활용을 할 수 있는 단기 교육 과정을 조합을 해서 최종적으로 학위를 취득하는 이를 위해서 현장에서 가지고 계신 경험들을 학점으로 인정하고 또 이런 학점들이 모여서 학위가 되고 이런 제도도 같이 개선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필요한 실무 중심의 최신 변화하는 산업 환경을 반영한 이론 현장 중심의 이런 교육과정들을 개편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완전히 새로운 교육을 통해서 새로운 근로자를 만들어야 되는 하는 기사들을 많이 봤습니다. 저소득층, 상대적으로 사회적으로 소외된 계층을 지원하기 위한 그런 사업들이 계속되어야 될 필요성은 크다고 봅니다.
MOOC는 콘텐츠는 교수님이 갖고 계신 거고요. 그 교수님이 갖고 있는 거를 온라인으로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는데 어떻게 하면 다양한 미디어 매체들과 학생들이 좀 더 좋아하는.
4차 산업혁명에 따라서 회사에서 요구되는 직무 역량이나 이런 것들도 변화를 하고 있고요. 또 인구 구조, 수명의 연장에 따라서 이제 학습자들이 계속 배워야 이런 직업 생활들을 영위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대학의 평생교육 그리고 계속 학습 이런 것들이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교육부에서는 큰 방향성을 제시를 하면서 각 대학의 여건, 특성에 맞게 자율적으로 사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최대한 대학의 자율성을 보장하는 방향으로 사업을 이끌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